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인 진실. 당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해 있다. 반드시 알아야 할 상관관계. 뇌파 생체실험과 신체적 건강의 상관관계. 뇌파 생체실험이란? 최근 뇌파 생체실험이란 용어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실험은 인체의 뇌파를 조작하여 개인의 행동이나 감정을 통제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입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할 수 있으며 그 위험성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과연 이러한 실험이 우리 사회의 깊숙한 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일까요? 피해 사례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순간. 일반적으로 우리는 뇌파 생체 실험이 먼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주변에서 발생하는 작은 소음, 특히 이웃의 불쾌한 말이나 조롱이 일상적으로 들린다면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과 함께 결합된 불쾌한 음성이 전달될 때 우리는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신체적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고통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에서 가해자들이 부정적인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에 웃음을 더하며 광적인 집착을 드러내는 행동은 그들 또한 조종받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는 정상적인 사회에서는 일어나지 않아야 할 일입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즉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가해자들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 심리적, 신체적 피해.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는 순간 그들에게 미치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은 심각합니다. 지속적인 피해를 받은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지고 사회적 고립을 느끼게 됩니다. 심지어 그로 인해 신체적 건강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 감소나 심장병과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숨은 위험, 당신도 피해자일 수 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